대한공산당 기관지 월간말 동기 4354년 2월 제6호. 러시아의 독재자 스탈린은 투표하는 사람이 아닌 개표하는 사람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말했다는 말에 대하여. 1. 먼저 조셉 스탈린이 정말로 그런 말을 했을까? 그렇다면 언제 그런 말을 했는지, 그런 말을 했다는 출처를 밝혀야 한다. 그런데 출처 없이 그런 말이 떠돈다. 그래서 일단 스탈린이 정말로 그런 말을 했는지부터 의심스럽다. 2. 정말로 그런 말을 했다면 과연 그런 말을 한 의도가 자기들의 범죄를 노골적으로 자백하는 말인가? 아니면 서방의 선거가 사기와 기만이라는 것을 폭로하기 위해 그런 말을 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예를 들어 금을 가진 자가 룰을 만든다. The person who has the gold makes the rules. 라는 금언, 이 금을 가진 자의 자백성 말이 아닌 통찰력 있는 사람의 통찰일 수도 있는 것이다. 서기 2012년 18대 대선 부정선거 이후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민주당 지지자이면서 말을 잘하는 선동가 한 분의 연설에서 처음으로 그 말을 들었었다. 그리고 2015년 강동원 당시 민주당 국회의원이 국회 본회의에서 개표 조작 증거를 폭로할 때에도 그 말을 썼다. 그리고 올 4.15 총선 부정선거 이후에는 우익들이 그 말을 받아서 쓰고 조선일보의 김대중이라는 사람도 칼럼에서 그 말을 썼다. 그러면서 꼭 러시아의 독재자 스탈린이 라고 운을 뗀다. 그런데 내가 인식하고 있는 스탈린은 똑똑하고 뛰어난 정치가다. 또 아래 링크 글을 잘 읽어보면 다른 견해를 가진 서방의 기자를 대하는 태도를 보더라도 상당히 높은 인격을 가진 인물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링크가 있는데 어떤 거냐면 회원마당 책 속에 막스주의와 자유주의 스탈린 인터뷰, Marxism vs Liberalism an Interview, 조세프 스탈린. 김병기 회원, 원문은 다음에 인터넷 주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인터뷰 24쪽은 긴장감이 있다. 어떤 사물들을 파악할 때 사물의 여러 측면을 하나하나 잘 살펴봐야 된다. 공산주의에도 장단점이 있을 것인데 공산주의는 무조건 나쁘다. 전면부정. 혹은 무조건 좋다고 하는 건 simpleton이다. 그리고 어떤 인물을 절대화 또는 악마화 하는 것도 교조주의 또는 그 정반대일 것이다.
혹은 우익들의 주장 중에도 분명히 옳은 측면이 있을 것인데 우익들이 그렇게 주장하니까 4.15 부정선거는 아닐 거야 라는 식으로 판단하는 것도 진영 논리의 오류다. 물론 우익들에게도 그런 오류가 있다. 지금 문재인 민주당이 극좌 공산주의라고 주장하는 오류다. 문재인 민주당은 경제적, 정치적 측면에서 볼 때 자본주의의 극단인 신자유주의이지 어디를 보아서 그들이 공산주의인가? 문재인이나 민주당을 공산주의라고 하는 것은 분별의 개념이 전혀 없는 것이고 심하게 말하면 똥인지 오줌인지 분별을 못하는 것이다. 이승만 정권 이후 지금까지 일관되게 우익이 아닌 정권이 없었다. 민주당의 이중대인 정의당 역시 당연히 극우다. 경자조, 뭉개는 친미 앞자기, 반북 반민족주의자, 친재벌 반민중주의자임. 금성, 경자조에게 그 새끼 치우려니 서구놈들 치워준다 하던데. 호정남, 자본가들의 공산주의가 있죠. 결국 둘 다 그 끝은 전체주의니까요. 우리가 경계할 건 전체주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현우, 호정남에게. 인민을 위한 체제 경쟁이 아닌 권력층의 이익 사수를 위한 상대 체제 붕괴 시도가 상대 진영 사수를 위한 전체주의화로 몰고 가는 게 아닐까요? 해서 세계 자주국화가 대두될 수밖에 없습니다. 호정남, 이현우에게. 물론이죠. 호정남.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궁극적으로 자주국가나 정치가 무엇을 위한 것인가죠. 이현우, 호정남에게. 당연한 것이고요. 바다최. 스탈린 뒤에는 독일 은행 자본가가 있었죠. 표를 세는 자가 이긴다는 말은 레닌의 말이었습니다. 스탈린의 딸은 친미적인 발언을 많이 했음. 아직도 땡땡주의자로 논단을 닦는 것에 회의적이지 않나요? 막스 레닌 등의 개보다 못됐던 계보나 결국은 위계가 뚜렷한 피라미드를 만든 것이고 인민을 위한다는 것은 명분이죠. 파워게임일 뿐입니다. 중재안으로서 북유럽식 사민주의가 결론이죠. 개인권 인정 플러스 사회보장. 정기석, 바다최에게. 저도 절대권력, 절대독재는 좀 거부감을 느낍니다. 북유럽이야말로 개인의 자유가 보장되고 복지도 상당 수준 실시되고 정치적으로도 절대 권력을 추구하지 않고 여러가지 본받을 만하다고 봅니다. 콘사이언스, 석궁 김영호 교수. 투표하는 사람이 아닌 개표하는 사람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상황을 꿰뚫은 수준 높은 말로서 돌대가리, 개돼지 또는 한국의 3에서 4류 정치가 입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님. 김민신, 멋짐요, 힘차게 화이팅요.
정기석. 스탈린은 매우 꼼꼼하고 전략을 치밀하게 짰습니다. 히틀러는 자신의 직관과 통찰력에 의지하여 전략을 짰고 독소 두 나라의 전쟁, 즉 독일에 의한 소련 침공은 소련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나는 스탈린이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정치 지도자였다고 봅니다. 그는 공산주의를 정착시켰고 인민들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 전에 러시아의 인민들은 노예 수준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스탈린의 후계자들은 스탈린의 위대한 업적을 갉아먹었습니다. 스탈린, 그는 인류 역사상 한 번도 없었던 기층 민중의 귀족화를 이뤄냈습니다. 노동자들이 볼쇼이 극장에서 고급 예술을 즐겼죠. 시베리아 동토에 사는 인민들이 열대과일을 먹었습니다. 그게 소련 사회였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규모가 큰 독일의 침공을 막아내어 소련의 위상을 지켜냈습니다. 그런 위업을 스탈린이 달성한 것이죠. 사회주의의 적들이 항상 뛰어난 위업을 달성한 조직이나 인물을 폄하하여 자신들을 정당화하는 것인데 이는 바로 유대자본과 양귀들이 하는 짓입니다. 지금의 북조선도 인민을 역사상 최고의 경지에 모셨는데 이를 미국과 그 추종자들이 깎아내리기 바쁩니다. 그러면서 인권 운운하는 짓들을 하는데 그들이야말로 인권을 말살해온 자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최성년. 정선생님 허락해 주신다면 작성한 아래 링크 글을 대한공산당 기관지 월간말에 싣겠습니다. 제목 내용 확인 요 카페.다음.net goflb pxv 54 가난과 풍요 불화와 화목 간의 모순 정기석. 다음 편에 하겠습니다. 정기석 최성년에게 대한공산당 기관지에 저의 글을 실리면 그야말로 영광이죠. 정기석 최성년에게 확인했습니다. 저의 글을 올려주셔 감사합니다. 자주.